MBTI 이거 검사하는 것부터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. <laughs> 농담을 하는데 좀 진지하게 만드는 거지.
그게 진지하게 농담.
<laughs> 이런 거 좋아함. <laughs> 이런 거 좋아함. <laughs>
아, 좀 한결같은 면이 좀 있지, 내가. 아, 내가 또 의리도 있지.
의리도 있어요?
어, 그럼. 당연하지.
네, 농담.
아, 좀, 뭐라고 해야지? 농담을 하는데 좀 진지하게 만드는 거지.
<laughs> 그게 진지하게 농담이지.
진지하게 농담? 아, 그럴 때가 근데 좀 있긴 해. 근데 너, 어, 한 번씩 장난치는데, 어, 너 혼자 웃을 때가 좀 있긴 하지.
저요? 진지하게 농담해요? 아, 그래요? 그러면은 오케이.
아, 또 내가 사랑꾼 기질도 좀 있지.
아, 그래요? <laughs> 기억력. 기억력은
아, 기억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 요즘 좀 안 좋아. 좀 현실적이야. 이상적인 걸 바라지 않아.
좁은 시야. 좁은 시야?
아니? 좁지 않아, 너.
저 안 좁아요?
어, 안 좁아.
그럼 아니네.
어, 좁은 시야 없어. 너 아닌 것 같아.
해결사 기질은 살짝 있는 것 같은데. 네.
해결사 기질?
골 같은 축구할 때 골 같은 건 좀
어, <laughs> 철벽침. 아, 또 철벽은 안 치는데.
철벽 안 쳐요?
어, 나 철벽은 또 안 치지. 또 오면 또 오는 대로 또 감사합니다 하면서. <laughs>
문학 관심 없잖아요, 사람들한테. 네.
어, 관심 없어. 그래서 못 치라고 있어, 지금. 아, 내가 잘 받아들이긴 하는데 인내심은 또 없어가지고. 이것도, 이건 세모네. 세모.
반만 해요, 이렇게.
아, 그럴까?
<laughs> 네.
이렇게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뭐든 잘하고 싶어. 용감하진 않고.
틀에 박힌 일상도 별로 안 좋아하지 않아? 매일 같은 식, 그치.
틀에 박힌 거? 그렇긴 하죠. 네.
이런 거 좋아함. 이런 거 좋아함. <laughs>
그렇지 않게 않은 무례함.
무례함? 무례함, 어, 무례함은 없는 것 같은데?
무례함은 없는 것 같죠?
어.
완벽주의자. 살짝 있는 것 같아요.
나도 있어. 나도 여기도 있는데.
아, 그래요?
어, 나 좀 더 고민해봐야겠다.
누나도
완벽주의자. 이게 또 반 정도는, 어떤 면에서는 완벽주의자 그게 있는데, 어떤 면에서는 또 없어.
이따 생각 들면 반 다시 하면 되죠.
오케이, <laughs> 오케이. 취미가 또 다양하지, 내가.
객관적이다? 객관적인 것 같은데? 뭐, 솔직해요. 저 거짓말 잘 못 치거든요.
어, 나도 잘 못 쳐.
솔직하고
내가 배려심도 넘치지. 아, 또.
진짜. 뭐 사람 관찰 이런 거 잘한다는 의미가.
그치. 관찰? 어, 괜찮은 것 같아.
어, 저요?
어, 어.
관찰이요? 관찰은 잘 못하는 것 같은데?
그냥 태권도 면으로서 보면은 좀 잘해.
아, 사람 파악하고?
어, 태권도 면에서 보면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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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잘하는 것 같아.
그런 거는 살짝 있는데, 아, 사람 관찰 뭐 그냥 막 누구 막 쌍꺼풀 있고 막 그런 건 저 이게 눈썰미가 없어.
어. 너무 세밀하게 들어가는 거 아니야?
그런 그런 없는데. 아, 반만 해요?
반만 칠해. <laughs> 반만, 반만.
<laughs> 오케이.
나 또 설명충이야, 또.
의심 생각 많아요? 생각 좀 많잖아요.
어, 나 생각 진짜 많아. 어, 나 좀 많아. 좀 많이 많아. 너무, 너무, 너무 이거 곱하기 막.
반항과 기질은 없는 것 같고 혼자 일함 이거 있는 것 같아요. 과제 같은 거 거의 뭐 혼자 하고 그러거든요.
뭐?
이렇게 막 조별 막 이런 거 할 때.
어, 혼자 일하는 게 편해, 근데. 내가 계속 주장을 했어서 그런지 좀 리더 기질이 조금 있어. 책임감도 조금 있는 것 같고.
감성에도 가야죠. 너 감성적이잖아.
감성? <laughs> 좀 있긴 하지. 야, 그럼 다 칠해야 될 것 같아. 이게 내 성격을 파악한 거라서 그런지.
거의 다 맞는 말이긴 하긴 해요.
어,
근데. 과묵함. 아, 동물은 안 좋아해.
무서워하지.
네, 무서워. 많이 생각하는 거 싫어. 생각이 많긴 한데
깊게 하는 건 싫어?
깊게 들어가는데
거기서 멈춰?
계속 하긴 하는데.
그럼 아니지.
아, 그럼 아니겠죠?
어.
짤 보는 거 좋아. 어, 좋아해.
나도 좋아하는데.
<laughs> 재밌어요.
또 내가 또 예의 바로 친절하긴 하지. 친절하지.
누나는 거의 다 했네요. 자의식.
또 정직하지. 내가 운동할 때 또 개수는 안 빼먹었지. 요즘 좀 관심이 생기긴 하는데 뉴스도 조금씩 보고 원래 아예 안 봤거든. 그리고 내가 모르는 걸 배우는 걸 요즘 좀 좋아해.
그러면은 가야죠.
근데 요즘만이잖아. 그 반만?
반만? 창의적인가?
창의적?
네.
아, 창의적인 부분은 좀 어렵다. 좀 뭐 만들기 같은 거 어렸을 때 막 할 때,
어, 만들기는 손재주가 안 좋아서. 음,
할 때 뭐 남들이 하지 않는 걸 한다거나 좀 그런 편이야?
음.
너만의 뭔가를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?
운동적인 부분에서는, 아니, 부분에서는 살짝 있는 것 같은데.
반만 칠해.
반만?
<laughs>
저는 잘 안 봐서.
영화 안 좋아해? 내가 또,
보는 건 잘 안 좋아해요. 그런 거.
어, 의심, 의심.
의심?
의심 많음?
의심 없어요. 그래서 잘 속아요. 사람들한테.
그렇게 살면 안 돼, 준아.
네.
살면 안 돼, 준아.
저는 빙고가 없는데.
몇 빙고 나오셨어요?
나도 빙고는 없어.
빙고.
<laughs> 다 칠했는데 빙고는 없어. 빙고가 없습니다.
저도 이렇게 빈 건 없는데.
영빙고. <laughs> 이 순서를 좀 잘못하신 것 같은데.
이 정도면은 MBTI 틀린 거 아니에요? 다?
그니까 틀린 거 아니야? 빙고가 안 되네.
아이, 아쉽다.
전혀, 전혀 의도한 방향이에요. 그러니까요.
빙고가 이렇게 안 나오나? 원래 이렇게 안 나오는 건가요?
아, 이 정도면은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니까 MBTI 이거 검사하는 것부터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은데. 대한태권도협회 TV 구독 부탁드려요.
좋아요 부탁드려요.